안녕하세요, 직딩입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은 그 제가 전략을 미리 말씀드렸던 거를 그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 오늘 익절 못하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됩니다. 예, 반성하셔야 돼요. 제가 분명히 어, 말씀을 다 드렸고, 분명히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차트 공부도 하고 이렇게 노력하시겠지만 어, 반성하셔야 됩니다. 일단 항생부터 볼게요. 일단 항생부터 보시면 지금 항생 제가 분명히 숏 관점으로는 예, 안 본다고 물-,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제가 매수를 잡으려고 하는 건 요 부분이긴 했는데 뭐 안 왔죠. 결국은 오지 않고 그냥 바로 끌어올려줬는데, 매수 관점으로 만약에 보셨으면 어, 매수를 그래도 좀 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매수로 올라갔다가 다시 조정이 좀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항생은 제가 분명히 롱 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에 따라서 어, 롱을 좀 드셨어야 정상이고요. 못 드신 분들은 괜찮고, 만약에 숏을 잡으셨으면 어, 뭐 짧게야 뭐 괜찮겠, 괜찮았겠죠. 근데 결국 추세대로 가는 게, 어, 맞다 보니까, 어, 추세대로 가는 게 맞고요. 나스닥을 한번 볼게요. 나스닥과 에스앤피 같은 경우, 에스앤피는 지금 이제 추세는 뚫렸죠. 예, 추세는 뚫려서 지금 뭐 retest라고 봐야 되는지 지금 다시 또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어, 지금 저점을 못 깼네요. 예, 저점을 못 깨니까 이제 그걸 다시 반등으로 올려주고 있는 건데, 여기 고점을 넘어가지 못한다면, 예, 여전히 뭐 숏 관점은 그 유효하다고 볼 수 있고요. 어, 뭐 박스권을 형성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단 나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저점을 못 깼죠. 예, 저점을 깨주지 못했으니까, 어, 지금 다 못 내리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 그림입니다. 이제 드디어 좀 나스닥이 좀 내려올 기미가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기쁘고요. 일단 뭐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같은 경우 제가 따로 전략 공유를 해드리거나 뭔가 먹을 자리가 있었던 걸 말씀드린 적은 없으니까, 어, 넘어가고요. 어, 그리고 오늘 그 오일 같은 경우도 오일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일봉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했다. 여기 retest까지 하고 올라간다. 예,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그 방향을 그 말씀드리는 거에서 참고만 하셨어도 뭐 진입 시점이 어디서 진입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좀 드셨어야 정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오일 굉장히 짧게 먹었는데 여기 고점이잖아요. 예, 고점 뚫었을 때 저는 매수를 들어갔어요. 매수를 들어가서 짧게 짧게 뭐 몇 틱 안 되죠. 뭐 한 이십 틱 되나요? 이십 틱 얼마 안 되죠. 제가 한 열 몇 틱 정도 좀 제가 익절을 한 것 같은데, 짧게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그냥 간단하게 초단타로 이제 가져가는 것들이고요. 제가 가장 강조했던 건 이제 나스닥과 에스앤피인데, 나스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명확한 하락 추세가 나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예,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유로, 어, 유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상승을 했다가 다시 이제 내려오고 있는데, 제가 유로 보시면, 어, 오늘 이, 삼십 일, 삼십 일 여, 요, 요때 개장을 했죠. 제가 개장을 하고 제가 여기서 잡으려고 했는데, 분명히 어제 영상과 오늘 블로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저 선진입도 불사하겠다고. 네, 선진입도 불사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만약에 여기 아침에 제 말을 듣고 선진입을 하신 분들은 평단이 한 요쯤 나오실 거예요. 요쯤 나오셨으면 일, 이, 삼, 칠 뭐 넉넉하게 잡아, 넉넉하게 잡을게요. 넉넉하게 잡아서 한 일, 이, 한 그래 사십, 일, 일이사공, 일 점 일이사공이라고 쳐도, 그리고 여기 꼭대기에서 팔긴 힘들었을 테니까 한 요쯤에만 팔았다고 쳐도 일이오칠공. 그러면 몇 틱인가요? 어, 뭐 어림 잡아도 백, 어림 잡아도 뭐 꽤 괜찮은 수익이죠. 예, 괜찮은 수익입니다. 오십 틱 정도 되나요? 아, 이십 틱, 이십 틱? 이십 틱 좀 넘나요? 예, 삼십 틱 정도? 어쨌든 간에 유로 같은 경우도 분명히 드셨어야 되는 거고, 지금 홀딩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일봉상으로 보면 지금 꼬리, 윗꼬리를 길게 이제 끌어올려서, 끌어내려서 이제 하고 있는데, 마감을 이렇게 하면은 사실 복마감상 좋은 복마감은 아니죠. 예. 근데 뭐 retest가 한 번쯤은 어, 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관점을 롱 관점으로 가져가셨어야 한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유로를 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좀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아침에, 아침에 여기 이렇게 진입을 해서 먹었고요. 아침에 진입을 해서 이렇게 롱으로 해서 좀 먹고, 그러다 내려왔을 때 여기 지지 구간 부근에서 또 롱을 잡아서 또 조금 먹고, 여기 부분에서 또 잡고 또 먹고 해서 제가 한 세 번 정도 지금 전 유로를 먹었습니다. 먹고 지금 현재는 포지션이 없는 상태고요. 어, 없는 상태인데 여기 지금 지지선이 이제 테스트를 많이 하면서 이제 좀 뚫리려고 하고 뚫렸네요. 지금 복마감이 아래로 마감을 했네요. 그래서 아마 retest가 다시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긴 호흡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어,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익절하고 다시 잡던가 아니면 그대로 홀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여기까지 그대로 또 다시 내려와 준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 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간단하게 추세선을 그어볼게요. 여기 지금 하락 추세죠. 이 하락 추세가 뚫리지 않고 여기 고점이 뚫리지 않는다면 예, 괜찮습니다. 어, 어차피 뭐 이건 그 하락 속에 약간의 반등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전체적으로 큰 추세에서 나스닥은 롱이긴 해요, 사실은. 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계속 롱이긴 한데 그게 맞긴 한데요. 아, 저는 여기 하락 추세선을 뚫기 전까지 사실 뭐 롱 관점으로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여기 지금 저점을 못 깨긴 했지만, 예, 뭐 솔직히 말하면 제가 약간 쇼충인 것도 있고요. 예, 숏이 시원하잖아요. 숏이 쭉쭉쭉 빠지기 때문에 예, 좀 숏을 타고 싶은 마음에 예, 숏 관점으로도 보는 것도 있고, 근데 현재는 지금 이 상승 추세를 이탈을 해 주었기 때문에 숏 관점으로 보는 것도 맞고요. 그리고 여기 상승, 여기, 아니, 여기 하락, 하락 추세, 하락 추세를 다시 돌파하기 전까지는 어, 숏 관점으로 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지금 제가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건 일단은 제가 여전히 말씀을 드렸지만 유로와, 유로와 나스닥 이 두 가지를 지금 가장 제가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요. 오늘 익절 못하신 분들은 진짜 반성하셔야 됩니다. 오늘 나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하게 움직여서 그렇, 그럴 수도 있는데, 어, 항생, 일단 항생 같은 경우도 뭐 사실 진입을 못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뭐 항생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항생도 어쨌든 간에 뭐 못 드셨어도 제가 말, 말씀드렸던 구간 같은 건 사실 이 구간이라서, 예, 이 구간이라서, 어, 못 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관점 자체를 여기 양봉이 그려졌을 때 롱 관점이다 했으면 롱을 타서 좀 드셨어야 됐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봉 마감이 되는 걸 보고 제가 이제 살짝 들어가서 좀 먹었습니다. 여기 음봉 나오는 거 보고 제가 여기쯤에서 이제 털었으니까 사실 뭐 머리 꼭대기에서 턴 건 아니고요. 잘 턴 것도 아니죠. 근데 어쨌든 뭐 짧게라도 수익을 냈기 때문에 어, 추세 자체를 바라보는 관점은 맞았다고 보여지고요. 음, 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유로 같은 경우는 오늘 못 드셨으면 진짜 반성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이런 걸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무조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양봉이 일봉이 이런 긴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해 주었는데 이거를 못 드시면, 예, 이거를 못 드시면 말이 안 되죠. 거래량까지 지금 터져주면서 이렇게 지금 뚫어줬어요. 어, 이걸 못 드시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드셨어야 됐고, 유로 같은 경우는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것도 저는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점을 뚫으면 또 하락이 더 좀 진행이 될 것 같긴 한데, 어, 유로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 일단 지금 가장 기대한 건 역시나 나스닥이죠. 나스닥. 예, 우리 나스닥이 좀 떡락을 해주고 여기 저점들도 좀 깨주고 지지선도 좀 깨주고 그래야 우리 같은 사람들이 좀, 예, 먹을 게, 예, 생기는 장이기 때문에, 예, 나스닥을 좀 더 기대해 보고요. 어, 오늘 일단, 아, 저번에 제가 구리도 좀 말씀드렸었나요? 구리?
네, 구리 같은 경우는 제가 여, 요, 여기 박스 쳐놨었네요. 여기쯤에서 난 매수를 잡을 거다 박스를 쳐놨는데 뭐 사실 여기까지 오진 않았네요. 여기까지 오진 않았고 여기 하락이 좀 오긴 했었는데 지금 이제 오는 중인 걸로 보입니다. 뭐 오게 되면 전 잡을 생각이고요. 어, 그리고 제가 또 봐드렸던 게, 예, 요거 면 제가 분명히 이거 뚫었다고 말씀드렸죠. 예, 뚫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이제 장이 지금 멈춰 있는데 이게 장이 시작이 되면은, 예, 다시 잡아도 괜찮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어, 요거 지지 구간 이거 아주 그냥 채널 그냥 예쁘게 지금 딱 이렇게 지지 받아주고 올라가고 여기 저항 맞고 요건 저항 뚫어주고 아주 예쁘죠? 아, 이거 갭상을 했었네요. 진짜 이렇게 예쁘게 정말 채널대로 움직입니다. 이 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요거 표시해놨어요. 지금 익절 타겟 이거 말씀드린 게 제가, 어, 제 기억에 좀 일찍부터 말씀을 드렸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요 부분쯤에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요거 만약에 잡으신 분들은 꽤 드셨죠? 예, 이거 꽤 많이 드셨을 겁니다. 그리고 홀딩을 아직까지 하시고 계셔야 정상이에요. 여기가 익절 타겟이기 때문에 제가 단순히 해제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해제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뭐 이거 뭐 블로그나 영상 같은 거에 다 이제 남아있기 때문에 기록이 거짓말을 할 수 없는 거라서 어, 요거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 나스닥을 좀 기대를 하면서 제가 또 브리핑을, 어, 내일 전략들과 브리핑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